장기조아 이리트 면상을 계속 연구하고 있거든요. 아, 면상을 가볼게요. 자, 마로 나가서 포로 먼저 가운데 벗겨주고, 자, 상을 나왔는데 포 나왔죠? 예, 빠져주고, 이렇게 이렇게 이게 상이 나갈 자리를 하면서 이쪽에 비켜줘야 돼요. 이렇게 길을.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 포하고 이렇게 포들이 상대 포가 이렇게 양쪽에 있을 때 이제 죽는 게 있어서 마가 껴있는 쪽 뒤로 빠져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 가볼게요. 차달라? 피하죠? 예. 나갈 준비를 끝난 거예요. 자, 나갔죠. 자, 여기까지 면상을 구현을 하고 상대방 상이 나오면 붙여주고, 저도 똑같이 여기서. 그리고 이제 여기를 빼면.